생일 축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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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짜잔. 아침에 먹으면 금사과, 밤에 먹으면 독사과. 저는 독사과를 먹겠습니다. 뭐야 이건? 아, 첫날 새벽에 눈 마주쳤던 그 생선 또 나왔어.
Touch me, tease me, fill me up. Touch me, tease me, fill me up.
아, 머리 잘라야 되는데. 맛있게 먹을게요. 화이팅! It's raining. 둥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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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치. <laughs> 치킨! 와, 솔직히 진짜 치킨을 줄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아름답다 진짜. 맛있어. 맛있다. 제가 밥 때문에 일일비하는 사람은 아닌데 싫어하는 메뉴. 이 정도? <laughs> 밥 언제 줘? 아짜! 아! 멸칼. 더보이즈가 모델이 되지 않았나요?
I wanna run away with you. 아니, 지금이 9시 40분인데 지금 왜 공사를 하냐고. 맨날 이 시간에. 봐봐, 봐봐. 디공탕 디공탕. 너무 추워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너무 추워요. 아, 맛있다. 뭐지? 버섯? 목이버섯인가? 不想吃. 김스낵을 미친놈이네 이거. 여러분, 당장 사 먹어. 이거 뭐야? 이거 미친놈이야 이거. 얘가 오늘 새로 나온 거거든요. 이거 아까 위챗에 연락이 왔는데 오늘 날씨가 되게 추워요. 그러면 하여간 생색을 엄청 내긴 하는데 어쨌든 사약 마시는 것 같은데? 전하, 전하.
전하, 저를 잊어주세요.
懂了，懂了。老周不吃素，老周吃我烧的排骨啊。
아, 어떡해. 아! 여러분도 꼭 이렇게 찜기 있는 포트 가져오세요. 응? 슈크림이야. 저 원래 팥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좋은데. 진짜 대박이야. 오늘 저녁 대박. 이거 봐요. 그리고 나는 사실 <laughs> 이거보다 이게 좋아. 그쵸? 맨날 줬으면 좋겠어. 맥도날드 이런 패스트푸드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.
할까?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축하합니다. 오.
축하해요.
태어나 씨도 감사합니다.
어디 갔어요?
<laughs> 오늘 14일째고 아침에 지금 PCR 했거든요. 두 가지 시약으로 코랑 목이랑. 근데 오늘은 첫날처럼 이것도 했어요. 며칠 만에 해가 들어오는 거야. 여러분 보이세요? 해 엄청 잘 들어오는 거? 근데 좀 늦게 먹었더니 여기 기름이랑 물 같은 게 좀 생겼어. 응? 잠깐만. 여러분, 제가 지금 이거 반절을 <laughs> 먹었... 뭔데? <laughs> 뭔가 좀 질긴 거예요, 계속. 빨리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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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그치, 이거거든. 아, 매워. <laughs> 땅따라라. 이거 완전 썸네일. <laughs> 썸네일. <laughs> 먹어볼까? <laughs> 아, 장난치지 말고.
안녕하세요. 팬 일반인 여친입니다.
<laughs> 텐한테 고소당이 안 돼. 나의 진정한 꿈을 이루기도 전에
난 이상한 사람 되는 거잖아.
팬도 생활력 있잖아.
텐 생활력 미치지. 나만 없어. 又来了。豆浆、炒面, 그 包子. 근데 맨날 이렇게 찍어가지고 재미가 있나? <laughs> 이거 어제 나왔던 거 약간 재활용한 거 같은데 파인애플. 뭐지? 대박, 오늘 또 새우 나왔어요.
아, 입안이 헐어가지고 오늘은 알보칠을 발라야겠어요. 며칠 만에 해가 이렇게 들어오니 너무 좋다. 이게 뭐지? 이건 처음 나오는 건데? 헉, 맛있어. 새우. 진짜 맛있다. 응, 아, 유산균 안 먹었다. 제가 이렇게 깎았잖아요. 이제 방법을 알았어요. 이렇게 깎는 거였어. 과일. 오늘 별로 안 좋아하는 메뉴가 나왔어요. 이거 저번에 먹었을 때 그냥 별로였거든요. 곱창인데 그냥 약간 이게 쫄깃쫄깃하지 않아서 별로였어. 아, 뜨거. 아, 뜨거.
같이 울고 싶을 때도 있어.
나 무서워. 当你说那时光定义了光芒，快脱这洪荒的美好。
走进2月25日悦动首尔。那我们刚刚听到的歌曲呢，就是来自 NCT U 的 Universe Let's Play Ball。那如果真正进入到这个元宇
방금 PCR 했는데 동영상이 안 찍혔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이거 볶음 삼겹살, 그리고 싫어하는 소세지. 맛있지만 먹을 게 이거밖에 없어서 김자반 마지막 남은 하나를 깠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거다. 얼른 먹고 카페 오픈 준비해야지. 와, 이게 뭐냐? 어려워. 안 되는데.
기상청 내 직장 상사와 부하 직원 딱 거기까지.
연어의 맛은 뭐다? 여기서 직진하는 거다.
나는 사과 안 할래요. 과장님한테 들킨 거 안 미안할 거라고요, 나는.
와, 미쳤다 냄새. 지금 3시에요, 3시. 이것저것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.
한국 가고 싶어, 나. 한국 갈래. 저 귀국시켜주세요. 저 못 있겠어요, 여기.
时间的啊，表示时间的这个数量短语。
那么今天我们就上到这里。
방금 호텔비 내고 이거 거스름돈 받았어요. 영수증인 것 같아요. 이제 격리 마지막 날에 저녁인데요. 제가 좋아했던 이거 치킨 가스, 핫 크리스피 치킨이랑 맛이 비슷했던 그 치킨에 케첩 이렇게 나왔고 제가 좋아하는 삼겹살 볶음이 나왔어요. 여기서 나가면 진짜 맛있는 음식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오늘 격리 마지막 날 이제 밤이에요. 솔직히 어떻게 지나간지도 모르겠고 생각보다 처음 일주일이 지나고 나니까 너무너무 빨리 지나가더라고요. 사실 지금 심정은 조금 더 있고 싶어요. <laughs> 나가는 게 무서워가지고 100년 만년 여기에 이러고 있을 순 없는 거니까. 네. 학교가 코로나 때문에 봉쇄가 돼서 바로 못 들어가요. 학교에서 안배해준 호텔로 가서 이제 거기서 거류증 신청까지 마치고 학교로 들어갈 겁니다. 잘할 수 있겠죠, 저? 걱정돼요. 사실 이것저것 너무 다 걱정이에요. 수업 듣는 것도 걱정이고 학교 근처에 호텔로 이동하면 그래도 조금 마음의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요? 밖으로 나가면? 아니려나? 여러분, 저 화이팅 할게요. 여러분도 화이팅 하세요. 밖에서 봬요, 이제.